스플렌더가 낫겠다. 아니다, 센츄리 사라. 아니다, 모르겠다 나도. 이게 사랑이 맞는 건지. 안녕하세요, 보드게임 팩토리의 뻔지입니다. 이게 스플랜더 하위 호환이라고, 하위 호환까진 아니고 이러면 센츄리가 마음 아프니까 스플렌더보다 좀 쉬운 게임, 쉬운 버전의 스플랜더 그 정도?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데 나는 스플렌더랑 느낌이 좀 많이 달랐던 것 같다. 그랬던 것 같네요. 역시 승점을 모으는 거고, 뭔가 스플렌더도 그렇긴 한데 나는 얘가 왜 덱 빌딩에 더 비슷한 그런, 뭐라 해야 되지? 덱 빌딩에 집중이 돼 있는 게임 같지? 단순히 카드를 손에 들고 있어서 그런가? 단순하구만. 향신료를 팔아가지고 승점을 많이 획득하는 게임인데 일단은 구성품이 되게 귀엽습니다. 짠! 나 이런 뭔가 아기자기하게 들어있는 게 좋더라. 이게 이제 색깔별로 4개가 있어요. 4종류가 있어요. 이거랑 금화랑 은화랑 막 이렇게 있어요. 자, 이런 것 때문에 보드게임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. 근데 난 좀 비싸게 주더라도 이런 자질구레한 거 많은 게 좋더라. 뭔가 더 재밌어. 그게 더 뭔가 하는 느낌? 내가 뭔가를 게임을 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. 근데 나는 스플렌더랑 센츄리랑 했을 때 스플렌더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나는 스플렌더는 잘하고 센츄리를 못하더라고. 꼴찌했어. 꼴찌를 했다. 왜 그랬을까요? 그냥 약간 진짜 생각 없이 하면은 질 수밖에 없다. 모든 게임이 그렇겠지만 이거 진짜 생각 없이 했거든요. 이렇게. 어쨌든 간에 향신료 가지고 승점 카드를 사야 돼요. 향신료를 이제 주고 그러면 내가 향신료를 벌어야겠죠. 자, 이 향신료를 내가 향신료 놓고 향신료 먹기로 할 수 있습니다. 향신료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카드를 내가 구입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 향신료를 다른 향신료로 바꾸는 카드를 구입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나만의 테크 트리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구입하고 싶은 승점 카드가 있으면 걔에 필요한 향신료가 있겠죠. 걔를 구매할 때 필요한 그 향신료를 내가 남들보다 빠르게 얻어서 빠르게 사는 게 목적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는 내가 카드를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내 손에 이런 향신료를 업그레이드 시켜주거나 향신료를 얻거나 향신료를 교환하는 카드가 자꾸 쌓일 거예요. 이거를 내가 전략적으로 잘 사서 이제 향신료로 승점을 구매하는 게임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절대적으로 좋은 카드가 스플렌더보다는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스플렌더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요 테크 트리를 탔다 하면은 이제 겹치는 사람이 없는 한 이거는 나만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다. 그러니까 남들이 나를 엿먹이려고 방해하려고 야 저거 가져가야겠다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방해받는 일이 잘 없고 그런 것 같은데 내 생각입니다. 얘는 무조건 좋은 상인 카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후진 카드도 있는 거죠. 우리가 그때 했을 때 어땠냐면 카드 운이 되게 안 좋아서 후진 것만 계속 나왔어. 그래서 아무도 안 사. 아무도 진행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계속 내가 갖고 있는 카드만 썼다가 주었다가 썼다가 주었다가. 그리고 얘는 3부작으로 나온대요. 일단은 향신료의 길이랑 뭐 하나 더 나왔었는데 내가 봤던 거. 자, 동방의 바다 센츄리 3부작, 향신료의 길, 동방의 바다, New World 이렇게 있는데 17년, 18년, 19년 이렇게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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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요. 근데 내가 동방의 그분은 아직 안 해봤습니다. 만두게임 기다리고 있겠다. 국내 최초 보드게임을 싫어하는 사람이 리뷰하는 보드게임. 맞다, 별로 안 좋아하는 거. 싫어하진 않아요. 사실 내가 진짜 좋게 얘기해줄라 했는데 센츄리 별로였음. 나는 별로. 내 취향은 아니었어요. 자, 아무튼 센츄리 내 취향은 아니었던 걸로. 근데 이런 건 좀 귀엽지 않아요? 구성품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. 카드도 별로 찔밥 안 갖고 괜찮았어. 가벼운 전략 게임, 귀여운 구성품을 원하신다면 센츄리 추천해드립니다. 그리고 이거 후속작도 있으니까 모으는 재미도 있을 것 같다. 아니다, 스플랜더 사라. 스플랜더 낫겠다. 아니다, 센츄리 사라. 아니다, 모르겠다 나도. 이게 사랑이 맞는 건지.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만두게임즈에서 연락 주십시오. 최선을 다해 보드게임 좋아하는 척 하겠습니다. 안녕. 만두 먹고 싶다.